안녕하세요. 떤떤율티비의 선율맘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일 유리 재우고 나왔더니 갑자기 레몬을 먹재요. 유리 아빠가. 음, 냄새 좋은데?
엄청 작다.
어, 원래 껍질이 두껍고 속에 레몬이 크잖아.
야, 이것도 레몬이 까니까 이거밖에 안 돼. 엄청 작다.
비슷한데?
그러네. <laughs> 오늘은 게임을 해서 진 사람이 먹을 거예요.
어, 이거 무슨 씨바라. 씨바라, 씨.
욕같다네.
씨바라. 씨 좀 보세요. 와, 씨가 엄청 많다. 무슨 씨가 이렇게 많아. 게임을 해서 벌- 이 벌칙으로 먹겠다 이 말이네.
그렇지, 벌칙으로.
으, 짝 조금 먹었는데 맛있는데.
이거 그냥 초성 게임 아까 초성 게임.
초성게임?
어.
나 초성게임 약한데.
이렇게?
어.
뭐 콩콩 따고.
콩타 뭐야? 진짜 옛날 사람 좀 신세대 게임 좀 해봐.
콩콩 할 줄 알아.
뭐?
신세대 게임.
아, 썰어서 먹는
세 명이서 어떻게 하는데?
거야. 가위바위보. 첫 판은.
아니, 아니야.
그치.
나는 가위바위보도 못하는.
가위바위보.
근데 다 먹지는 못하겠는데 씨가 많아서. 아유, 상관없다 씨다.
그럼 이렇게 하자. 세 명이니까 세 판을 해야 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종목 하나씩 해. 나는 가위바위보. 나는 가위바위보 자신 있거든요.
그리고 나는 손병호 게임.
응. 손대 오케이.
응.
속아 주는 거? 뭐라는 거야?
어, 손병호 게임.
손대 게임 해.
응.
이건 뭐지?
초성해. 하자. 가위바위보부터.
어.
안 내면 먹는다.
아, 잠깐. 근데 세 판 할 거야.
가위바위보 재판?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아싸.
아싸!
나야?
어.
아, 나 진짜 가위바위보 못하는데.
아, 진짜 가위바위보 진짜 못해요.
제일 작은 거.
이 사람이랑 가위바위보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제일 작은 거 먹어야지. 아씨, 벌써 신데. 씨발라 그래.
욕 같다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언제 이렇게 가까이 왔어. 레몬.
그럼 뭐 하는 건데?
레몬.
잘 보이나?
한 입에 넣어라, 한 입에. 못 먹겠는데?
한 입에 넣어라.
나는데? 아, 이거 껍질을 솔직히 좀 벗기자. 아, 못 먹겠어.
안 먹? 여보 안 먹으면 우리 안 먹고 버리면 돼. 억울하잖아.
나 또, 또 걸리면 어떡해.
그건 이제 복불복이지.
아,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음.
아, 더럽다. 아, 나 입술 찢어졌는데 어떡하냐.
나도 입술이 어제 언니한테 맞아가지고 터졌어.
아, 맞아.
야. <laughs> 어제 언니한테 맞아가지고 입술 여기 다 이빨 다 찢어서 여기 터졌어. 빨간 거 보이지?
이거 진짜 내가 저번에 먹은 거 더 시다.
응.
제대로 된 레몬이다.
싱싱해서.
아, 진짜 못 먹겠다.
왜 못 먹겠는데?
너무 쉬워.
그럼 가위바위보를 이겼어야지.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자. 우리 이 다음 판부터는 삼십 초 안에 다 먹기.
삼십 초 안에 못 먹는다, 이거.
아, 그,
아, 죽었다.
부들부들. 아, 침 흘리지 마라.
아, 도저히 못 먹겠다. 왜 울죠? 아. 아니, 이거 연예인들 어떻게 먹어?
아나운서 못 봤나?
레몬 다이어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네. 다 먹었네, 껍질 빼고.
이거를 그냥 그냥 꿀떡 삼켜, 삼켜야 되겠네. 자, 다음 게임.
뭔데?
손병호 게임. 내가 먼저 할게. 머리 제일 짧은 사람 접어.
아씨. 내 차례야?
이렇게 돌아가야지.
아디다스 옷 입은 사람 접어.
어, 돌아간다, 진짜. 이렇게 먹어. 야, 이건 네가 엄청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왜?
여자 저거.
이거 안 접으면 남잔 거야?
고추 달린 사람 접어.
<laughs> 진짜. 야, 게임 끝났는데, 이러면은. 야, 이 게임에 약간 다시 하자.
유리도 접어, 빨리. 아, 왜? 빨리 해. 다시 하나 없어.
내 차례야.
음, 아니지. 제일 잘이지.
왜 나 세 개 잡았어, 벌써? 아,
기혼자 접어.
나도 접어야 되잖아. 왜?
안경 쓴 사람 저.
어이씨, 죽었어.
<laughs> 어.
봐줄까? 봐주면 내가 걸리지.
<laughs> 저, 야, 이 게임은 공평성이 어긋난다. 다시 이 게임 없던 걸로.
공평성이 어딨어. 아, 빨리 해. 나 억울한 사람 접어.
안 억울해. 아, 안 억울해.
억울하잖아.
아, 나 너무 좋아.
빨리 줘.
어우, 네.
예.
재밌는 한 판 해줘.
오케이.
음, 그렇게 부담 주면 못해.
아니야, 그냥 해.
애 있는 사람처럼.
애 있는 사람 접으래. 여보, 애 없어? 지금 유리를 부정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 자, 맛있게 먹어. 가까이 오세요.
아, 이거는 먹는 거 쉬워. 양이 적어서.
진짜 먹어봐. 진짜 나 죽을 뻔했어.
소송 게임은 어떻게 할 건데?
십 초.
아니지, 삼 초 안에 대답해야지.
일단 오 초.
오 초.
콧구멍이 커진다.
진짜 잘 말하네. 얼굴 나오게 두 볼. 살아있나?
토할, 토하는 거 아니야?
진짜 시제. 아유, 내가 봤어.
하.
우와.
어, 생각보다 먹을만합니다.
와, 발골, 발골 작업 잘하네.
별로 안 신데?
다 죽을 뻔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안 신가?
그런가 봐.
에이, 재미없네. 또 시켜야 되겠네. 여보 진 사람이 결정해. 오 초 안에 바로 이렇게 하기. 그래, 할 만한 거 해.
기역, 미음.
뭐라고?
기역, 미음.
기역, 미음 하면서 여보도 해야지.
고모.
거미.
구미.
개미. 일, 일,
고무.
했잖아.
안 했어.
안 했어.
일, 이,
맞나?
삼, 사, 오.
삼, 사, 오.
<laughs> 공평하네.
<laughs>
오 초가 이렇게 빨랐나?
공평하네, 공평해. 오 초가 이렇게 빨랐네.
끊어져 이렇게.
고무했잖아. 다 할 때 자기가 고무할라 했거든.
음, 고,
고무 했잖아.
안 했어.
안 했어. 고모 했어, 내가.
고무했어, 고무.
고모.
씨 빼줄까?
어, 빼줘.
아, 이제 한 명 다 걸릴 줄 몰랐다, 진짜. 짜고 친 것처럼.
그냥 잘 먹을 거야.
응, 얼른 가려줘.
그래, 얘는 표정 하나 안 변하냐, 뭔가.
응.
대박. 엄청 잘 먹는데? 사람 알죠, 사람 알죠.
음, 너무 잘 먹네.
진짜 야, 니 모자이크 안 해도 되겠다. 콧구멍 커지면 코 부분만 모자이크 해줄게. 잘 먹네. 재미없다. 얘는 레몬 그런 것 같긴 하고.
일십이야.
그러니까 나만 좀 망가진 것 같은데.
응.
짠나네. 화장이라도 시켜주지.
혀에 감각이 없는데
자고 일어난 사람 깨워가지고.
음, 맛있는데? 알아서 먹.
양치시키고 먹을까?
양치하고 진짜 죽으면. 이렇게 재미없는 레몬 먹방. 끝.
바이.
바이바이.
아, 앉아서 치는 거 아니야?